안녕하세요. 역사사냥꾼 오룡입니다. 저자를 이실직고할 때까지 매우 쳐라. 이 같은 상황이 실제로 조선시대에 벌어졌을까요? 춘향전에 나오는 내용 중에 변학도의 수청을 거절한 춘향이가 목에 칼을 쓴 채 옥살이를 하고 있습니다. 흥부전에선 흥부가 쌀값을 마련하기 위해 마을의 부자들을 대신해서 곤장 30대를 맞으려고 하죠. 다 허구입니다. 칼은 실제로 여성에게 사용이 금지된 형구였습니다. 곤장은 태형이나 장형과 달리 10대만 맞아도 살점이 다 터지고 뼈가 부스러졌죠. 때문에 군법을 집행할 때만 사용했습니다. 특히 고을의 사또가 사용할 권한도 없었고요. 사극에서 너무 자주 나오는 주리틀기는 조선시대 이전엔 등장해서는 안 됩니다. 특히 조선 후기에 나타난 형벌이죠. 곤장과 주리틀기 경우는 형구의 크기 및 횟수, 타격의 부위까지 엄격하게 규정해 놓고 있었습니다. 죄인의 목을 베는 망나니의 일부는 사형수 출신이었죠. 18세기에 만들어진 법전에는 정치범이 아닌 일반 사형수 중에서 망나니를 지원할 수 있다는 숙종의 수교가 실려 있습니다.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 다른 생명을 직접 빼앗아야 하는 운명이었던 셈이죠. 유배형 같은 경우는 사실 쓸쓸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. 죄인의 신분과 상황에 따라 그 고통의 정도가 완전히 달랐기 때문입니다. 1722년 윤양래라는 사람이 유배길에 올랐을 때 그는 가는 고을의 수령들에게 후한 접대와 많은 선물을 받았죠. 물건을 싣고 가던 말이 그 무게에 넘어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재기가 불가능했던, 즉 정계에 다시 복귀할 수 없었던 유배길은 매우 참혹했습니다. 1613년 광해군 때 제주도에 유배된 인목대비의 어머니 노씨는 막걸리를 팔며 생계를 연명하기도 했죠. 조선 후기의 성군이었던 영조는 뜨겁게 달군 쇠로 발바닥을 지지는 고문이었던 낙형을 없앴습니다.
그 이유가 재미있는데요. 1733년 영조는 몸에 종기가 나서 여러 번 뜸을 떴습니다. 이때의 괴로움이 낙형의 고통을 떠올리게 됐고 이후에 죄인들을 국문할 때 낙형을 쓰지 말 것을 지시했다고 합니다. 사실 우리나라의 고문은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가와 애국지사들을 고문했던 그 악랄한 현장이 1980년대까지 이어졌기 때문에 고문의 역사는 사실 멀지 않은 현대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. 오룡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